쌀포대가 부두에 쌓이고 노동자들이 선적 작업을 서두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 수출의 대부분은 일 차 생산품에 그쳤습니다.
우리나라 쌀은 또한 우리나라 수출 자원의 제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 외화 획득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 년대부터는 정부가 수출 정책을 주도하며 가발 등 경공업 제품 비중을 팔십 퍼센트대로 늘렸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는 중화공업 육성으로 선박, 철강, 자동차 등이 수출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구십 년대부터는 반도체가 주력 상품이 됐고 이십일 세기 수출 구조는 고부가 제조업 중심으로 재편됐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일억 달러, 천구백칠십 년 십억 달러에 불과했던 우리나라 수출은 천구백칠십칠 년 백억 달러, 천구백구십오 년 천억 달러, 이천십일 년 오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수출 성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제육십이 회 무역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올해 우리나라가 미 관세 등 대외 불안 요인에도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고 시장의 개척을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었습니다. 지난달까지 그 결과 우리 수출은 육천사백억 달러를 돌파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일 위 수출품인 반도체는 사상 최고 실적을 경신했습니다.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팔 개월 연속 월별 역대 최대치를 찍었고 누적 수출액은 이미 지난해 연간 실적을 넘어섰습니다. 자동차 역시 십일월 누적 기준 육백육십억 달러를 수출하면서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선박도 이백구십억 달러 성과로 힘을 보탰습니다. 수출 시장 다변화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기존 중국과 미국에 편중됐던 수출 구조를 아세안, 이유 등으로 분산시킨 겁니다. 지난해 아세안 수출액은 미국 수출액과 백삼십칠억 오천만 달러 차이가 났는데 올해는 삼억 칠천만 달러로 격차가 크게 줄었습니다. 정부는 올해 수출 칠천억 달러 돌파를 목표로 마지막까지 지원을 이어갈 방침입니다.